지회장께서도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. 어, 특히 또 이기선 탁구연합 회장님도 여기 저 이동이시죠? 예, 한 해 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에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구청장 조길형입니다. 에, 오늘 당산 이동 어, 인사에서 이렇게 또 다시 만나 뵙게 돼서 어, 반갑습니다. 에, 오늘 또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우리 구정을 살펴, <clears throat> 살펴주신 우리 당산 이동 주민 여러분들에게 자주 볼 때마다 저는 행복을 느낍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제가 어디 가면 키가 커서 마이크를 올리는데 청장님이 더 크셔서 항상 마이크를 내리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당산 이동에서 여의도 건너가는 샛강다리 반쪽이라고 많이 우려하셨습니다. 박원순 시장 만나서 그리고 영등포에서도 예산을 좀 지원해 주시고 해서 지금 공사가 나머지 그 윤중로까지 공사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.
신년 인사 때마다 우리 당산이동이 또 화려한 웨딩홀, 예식장이 별로 없어서 그 웨딩홀 있는 예식장은 모든 전전하면서 신년 인사회를 했더랬습니다. 이제 다시 한번 우리 멋지게 우리 힘을 합쳐서 함께 세운 우리, 우리 주민자치센터의 준공과 신축을 다시 한번 좀 자축하고자 합니다. 우리 서울시 인구가 줄어들고 있습니다. 어, 천, 올림픽이 열렸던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천만 명을 돌파를 해서 작년 이천십육 년도에, 십육 년도에 천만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서울시 인구는 천만 명이 안 됩니다. 작년 사월달 총선 때 어느 후보가 우리 영등포구 인구 줄어든다고 시비를 한번 건 적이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당산이동은 인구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.
제가 구의원 지금 칠 년 차입니다. 칠 년 차인데 구의원을 하면서 느끼는 게 구의원 가지고 구의원 힘 가지고 안 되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. 시의원, 또 국회의원, 또 구청장 모든 분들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힘을 합해야 된다라는 게 절실히 느끼고, 죄송한 말씀드리지만 특히나 저희 새누리당에 소속된 현역 의원은 구의원 저 혼자 달랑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정파를 초월하고 그런 걸 넘어서 때로는 우리 지역 발전과 민원 해결을 위해서는 도움을 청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고 아마 우리 국민, 도, 저, 구민들이나 도민들도 그러기를 바랄 거예요. 어떤 지역의 정파에 얽매이지 않고 지역 현안에 대해서는 서로 머-, 머리를 맞대고 그렇게 일을 함으로써 우리 지역이 발전되고 또 앞으로 그렇게 된다고 생각이 되거든요.
아, 자원봉사 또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또 우리 자원봉사 이제 회장님 계셨는데 또 가셨네요. 아, 네, 항상 감사드리고요. 그 제가 지금 김영범 의원과 같이 지금 칠 년 차입니다. 재선에 이렇게 당선을 시켜주셨고, 그래서 정말 이제 하반기에 들어섰는데요. 열심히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많이 부족한 부분이 또 이제 있는가 봅니다. 왜냐하면 여러 가지 민원들 이렇게 들어오는 거 보면 어, 저희들은 구의원으로서의 역할 열심히 뛰고 있거든요. 그래서 구의원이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은 시의원, 그 다음에 우리 구청장님 이제 도움을 받고 국회의원 도움을 받고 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데 정말 피치 못할 그 사정에 법, 법 앞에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.
바쁘신 일정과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시고 오늘 신년 인사회에 참석하여 주신 내빈과 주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